안녕하세요. 돼지와 왕돼지예요. 저는 이제 산책을 나왔어요. 제가 해화에 살거든요. 요게 해화문이에요 한성대 입구역이 이쪽으로 가면 있고, 이쪽 길을 쭉 따라서 이렇게 가면 해화동 로터리 나오고 해화역, 대학로가 나옵니다. 저는 저녁에 요 산책 코스를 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사람도 되게 없고, 분위기가 짱이에요. 약간 여성분들 혼자 오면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동영상에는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보다는좀 밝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오네요. 꼭 여성분이 오실 때는 남자친구 손을 잡고 오든지 아니면 여자들 몇 명이서 두 명도 뭔가 무서울 수 있어요. 사실 여기 다니면서 위협이 될 만한 건 아무것도 없었는데요. 그냥 어두우니까 괜히 무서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성분들 여러 명이서 뭉쳐서든지 아니면 듬직한 남자 친구랑 같이 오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초입이 오히려 더 어두워요. 근데 이 초입 있는 데만 좀 지내고 나면 다시 불빛이 많은 곳이 나옵니다. 이여름에 하늘이 되게 어스름 그 푸른 빛이 있잖아요. 그 빛이랑 살랑살랑 불어오는, 더운 와중에 살랑살랑 불어오는 이 바람 이런게 너무 좋아요 하, 그쵸 초입만 지나니까 되게 이쁘죠 요기에 사람도 없고 이길쭉 따라가면 은 이제 낙산공원이 나와요 그래서 낙산공원 올라가면 남산타워도 보이고 서울 시내가 쫙 내려다 보이거든요 물론 강북지역이죠 그래서 종로구 쪽이랑 중구 그리고 이쪽은 이미 보이는데, 성북구랑 강북구 쪽, 강북구는 좀 멀긴 하죠. 이쪽에 야경을 볼수 있습니다, 밤에 오면. 근데 네, 이 분위기가 진짜 짱이에요. 네, 애인 두 분이 커플이 오셔서, 아우, 근데 모기가 좀 있어요. 아우, 간지러워. 커플이 오셔서, 이렇게 사람들 없을 때, 썸 타고 그럴 때, 서 그냥 사람들이 있는 한 바퀴 이렇게 탁탁 눈치를 본 다음에 뽀뽀 한번 하고 그러기 참 좋은 곳입니다. 물론 제가 저녁마다 이렇게 산책을 다니면서 방해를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있는지를 잘 보고 뽀뽀 쪽쪽 하시면 되겠습니다. 길이 참 좋죠. 초인만 좀 어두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성벽을 밝혀주는 이 조명들이 다 있어서 참 좋아요. 그렇게 어둡지 않고 CCTV도 있네요. 물론 CCTV 있다고 범죄가 일어나지 말란 법은 없지만 가다 보면 이렇게 벤치가 있어서 쉴 수도 있어요. 음참 좋죠. 쭉 따라가면 낙산공원이 나오는데 어, 가는 길이 참 좋아요. 항상 어, 이쪽 동네로 이사오고 나서 여기 얼마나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이제 이사 온지한달좀 넘었거든요. 한 네다섯 번 왔는데, 와도 와도 질리지가 않아요. 길이 참 조용하고 좋으니까. 여기 고양이 님도 있어요. 양코 보이세요? 아이고, 고양이가 여기는 사람을 안 무서워해요. 오래 시킬 수 있나? 미야미야 고양이 혹시 보이세요? 거의 형체만 보이죠? 색깔. 흰색. 고양이가 사람을 안무서워요 밝은 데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고양아, 리로 따라올래? 아이고, 무서워서 도망가네요. 오, 냥코 저기, 눈에 빛나는 거 보세요. 잘 있어. 안녕. 네, 다시 길을 떠납니다. 이 코스가 또, 처음에 약간 오르막이 있긴 한데, 그 다음은 다시 이렇게 또평지예요 그래서, 힘들지도 않아요. 물론 여름 낮, 낮에 오면 뜨거워서 엄청 그렇텐데 저녁에 이렇게 산책하기 참 좋아요. 요즘 은 낮에는 엄청 더운데 낮이 더워서 그런가 또 밤에는 약간 저는 조금 시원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산책하기 참 좋답니다. 그리고 이제 좀 가면 우리 오르막길이 있어요. 오르막길에서 이제 돌아와도 되고. 벌교하 뽀뽀 쪽쪽 하고 했으면 이제 속의 목적을 달성한 거니까 꼭 낙상공원까지 올라갈 필요는 없죠. 그렇지만 올라가면 또 올라가는 데서의 뷰가또 기가 막히거든요. 그리고 또 댕댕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이제 댕댕이 끌고 와서 산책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댕댕이 구경도 할수 있어요. 참 좋죠. 저는 이렇게 혼자 다니는 걸참 좋아하는데 연인이랑 같이 오면 더 좋겠죠 자 이제 지루한 풍경이 계속 되니까 우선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왜 다시 돌아왔느냐 이제부터 평지가 아니라 오르막길이 시작이 돼요 따단 오르막 보이세요? 생각보다 눈으로 보면 꽤 가파른데 영상으로는 그 가파른 게잘안 느껴지네요. 여기 아까 영상 종료한 다음에 한한 2,300m 정도 걸어왔나? 근데 지금까지 한 커플 커플이랑이렇고 여자 두분 여성분 두 분이서 조잘조잘하면서 조절 오는 걸 봤어요. 저 앞에도 한 커플이 있는 것 같네요. 이쪽 길이 물론 낙산공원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이쪽 길을 이렇게 선호하는 이유는 어, 여기의 길의 끝은 되게 대로가 있고 그 대로에서 이제 지하철역이 조금 멀어요. 좀 거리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쪽부터 올라가면 이제 낙산공원을 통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해화역이 바로 나오고 이제 반대로 낙산공원부터 이쪽으로 오면. 마지막에 내려가서 대로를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그이 정치가 뭔가 깨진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낙산공원으로 내려가서 해화로 가서 마지막에 약간 이렇게 늦은 저녁이 아니라 지금은 11시가 넘었거든요. 이렇게 늦은 저녁이 아니라 이제 해지고 아우, 오르막길. 해지고 한창 이제 더위 식을 때면 마로니에 공원 내려가면 또 버스킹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데이트 오시면 여기로 왔다가 이쪽 길을 먼저 이렇게 올라서 끝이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왔다가 딱산 공원으로 가서 밑으로 쭉 내려가서 마로니에 공원 가서 버스킹 하시는 분들의 버스킹도 듣고 아, 좋은 노래를 불러주시면, 천 원, 이천 원씩 이렇게 또 넣어주시고, 그럼 이제 서로 윈윈 하면서, 맛있는 거 드시고, 아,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힘들다고 이렇게, 헛가리는술를내는데 생각해보니까, 들으시는 분들은 되게 불쾌할 수도 있겠어요. 최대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오류막길이 생각보다 가파르거든요, 이쪽이. 그래서, 이땀 흘리고 싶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오르 딱 보여요. 계속 거의 평지만 있다가 오르막길 이렇게 훅 나오는데 이 오르막길이 나온 순간에 뒤로 돌아 해서 이제 가셔도 되고 이제 뒤로 돌아 해서 가시면 다시 이제 해화문이 있는 그 대로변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고 싶지 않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뒤로 돌아 해서 약간 우회전쯤 느낌으로 이렇게 가면. 성신여대 쪽으로 가실 수 있어요. 오르막길이 이제 다 올라왔어요. 그러면 다시 이제 거의 평지, 평지이면서 여기 코너만 돌면 바로 낙산공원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성북구 쪽에 야경을 볼수 있습니다. 물론 낙산공원에 올라가면 이제 성북구 쪽은 물론이고 중구 쪽 이런 쪽도 볼수 있겠죠. 제가 이제 오늘부터 브이로그를 시작하는데 원래는 이런거에 큰 관심이 없었어요. 사실 일상 이런 브이로그 같은거는 별로 관심이 없었고 어떤 여행기라던가 아니면 어떤 정보를 설명해주는 제가 약간 또 조금 설명충이거든요. 그런걸 하고 싶었는데 이브로이 이 유튜버 크리에이터님들의 이름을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환희님하고 누가 있지 그 여행 다니시면서 브이로그 브이로그라긴 그렇고 여행기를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 두 분을 보고선 브이로그가 은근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주절주절 하고 이 사람은 어떻게 사나 이 사람은 어떻게 뭐 시간을 보내나 친구랑 뭐 하고 노나 물론 그렇다고 제 컨텐츠나 제가 시간을 보내는 방식이 이렇게 재밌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혼자 놀고, 혼자 이렇게 산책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일상을 공유하는 거를 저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제가 이제 나중에 여행을 갈 생각이 있거든요. 직장을 때려치고, 그 때를 생각을 하면, 이제 이런 컨텐츠들도 많이 만들어 놓고, 구독자도 많이 모은 후에, 여행을 가면 여행을 하는데 자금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물론 이걸로 큰걸 바라지는 않아요. 제가 또 이제 돼지와 왕대지라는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 블로그에 글이 엄청 많거든요. 제가 개발자라서 개발 관련 컨텐츠도 있고 맛집을 좋아해서 맛집 관련 컨텐츠들도 있고 여행 관 여행도 좋아해요. 그래서 여행 관련 컨텐츠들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블로그의 일일 평균으로 들어오는 돈이 아, 들어오시는 그 방문자 수가 거의 2,000분이 넘거든요. 근데도 수입은 거의 안 돼요. 이제 몇몇 분들이 그렇게 2,000명 이상씩 데일리로 들어오면 수입이 되게 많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역시나 땡땡이가 있죠. 사실 진짜 제가 글을 쓰고 뭔가를 정리하고 뭐 이런 공을 들이는 시간에 비해서는 정말 너무 푼돈이 들어와요 얼만지 궁금하신 분들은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제가 나중에 좀 오픈을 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간에 정말 그렇게 되면서 이제 돈을 바라보고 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엔 돈이 정도만 이제 노력을 해서 하면 돈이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돈이 안 들어오니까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돈은 보지 않고 저의 일상을 기록하는 이 브이로그처럼 그런 느낌으로 하면 어떨까 하면서 그냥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걸로 엄청난 돈을 기대하는 건 아니고요. 하... 그냥 이렇게 공유도 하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고, 그게 안 되면 뭐 그냥 저희 일상 기록이니까 나중에 볼 수도 있고. 어, 저쪽에 남산타워도 보이고요. 지금 화질이 얼마나 나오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쪽 종각 쪽에 종각타워도 보이고 그래요. 올라오시면 데이트 코스로 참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슬슬 내려갈 거예요. 여기도 좋은데, 요 밑으로 내려가면 또, 뭐라고 해야 될까? 하스팟이 하나가 또 있어요. 요뷰 말고, 저쪽 뷰도 좀 좋은데, 아, 우선 이쪽에서 보는 강북의 뷰, 성북의 뷰를 한번 보여드리고 가야겠네요. 아, 그리고 제이 브이로그는, 블로그도 그, 경제적인 수입 이런 거를 좀 포기하면서, 제가 이제 글을 쓰거나 블로그를 꾸미는데 시간 투자를 많이 줄였어요. 처음에는 글을 쓸때뭐 하나만 쓰려고 해도 예를 들면 제가 여행기를 하나 올리려고 하면 여러분 블로그 한글 하나 제대로 쓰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생각하세요? 다들 이제 저처럼 뭐한 오래오래 10분이면 쓰는 거 아니야?라고 처음에는 생각하기가 쉬워요. 근데 사진 여행기를 만약에 쓴다고 하면. 사진을 찍은 것 중에 어떤 사진을 올릴까 엄선하는 것부터 이제 글을 쓰면 개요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 갈 건가. 그리고 정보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정확성이 또 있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와, 멋있죠? 우선 파노라마 파노라마 뷰로 보여 드리면서 말을 할게요. 그래서 그런 개요를 짜고 그다음에 정보의 정확성을 위해서 조사도 하고 그 다음에 사진이 있으면 엄선을 한 거에서 또 사진을 편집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글을 한번 쓰고, 한번 퇴고라고 하죠. 내가 어떤 오탈자가 있나도 보고, 내가 표현한 게 잘못 표현됐나, 충분하게 설명되지 않았나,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 저 평균적으로 봤을 때글 하나 쓰는데 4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근데 그, 그렇게 글을 써 왔는데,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와서 보는데도, 어, 광고 수입이 이제 되게 미약하게 와서 뭐 100원 벌었다 내 4시간의 가치가 최저시급에 최저시급이랑 비교도 할수 없는 그런 정도의 돈의 가치를 받았다 라고 하면 이제 충격이 크겠죠 그래서 저는 제 블로그를 보고 사람들이 어, 블로그를 시작하고 싶어 하세요 왜냐면 이렇게 글을 쓰면 어쨌든 사람들이 와서 봐주고 그 다음에 어쨌든 뭐몇푼안 되지만 돈도 벌고 그러면 좋은 거 아니냐? 뭐 블로그 쓰고 일기 쓰고 일상을 정리하는 건 누군든지 어떤 정도 꿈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얼마나 버냐, 어떻게 쓰냐, 뭐 관리의 노하우나 팁은 있냐?라고 물어보는데 제가 항상 제 주변 지인들에게 처음 하는 말은 어, 우선 글을 하나 쓰는데. 처음에는 한 4시간 정도 걸릴 거고 그다음에 이제 좀 익숙해진다고 해도 한글 하나 쓰는데 한 시간 정도는 쓴다고 봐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제대로 정말 인기 있고 인기 있는 콘텐츠나 그런 걸 쓰는 사람이 아니면 그리고 글을 정말 잘 쓰고 막 이런 사람이 아니라면 이제 글 하나 썼을 때 받는 리워드가 한 100원 정말 좀 괜찮다 싶으면 이제 하나에 천원 정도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라라고 조언을 해드려요. 물론 저는 이제 파워블로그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정보가 항상 옳다는 건 아닌데 그냥 제 경험의 바탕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보통은 대부분 그냥 포기를 하시던가 아니면 포기하지 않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처럼 기대를 많이 갖지 않고, 블로그에 드리는 시간도 많이 드리지 않고 하죠. 아. 지금 시간이 몇 시냐? 뿜뿜뿜. 11시 50분쯤 됐는데, 어, 아직도 관광객으로 보이는 분들이 꽤 있어요. 지나다니러 보면 외국인들이 말씀하시는 그 외국어들을 들을 수 있고, 네, 봄에 이렇게, 좀 멀리 있어서 잘안 보일 텐데, 커플들이 이 야심한 밤에, 광, 장노출을 하면서 멋진 사진을, 얇은 사진을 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도 보이네요. 아, 이, 제가 주절주절 하는 게 되게 지루할 수 있어요. 지루하시면 저는 끝까지 보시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재롱을 떨 재주도 없고, 이렇게 말빨이 좋은 것도 아니고, 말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재밌는 소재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혹시라도 그래도 얘가 이렇게 다니는 거에 풍경은 괜찮다 싶으면 어, 어, 이 유튜브 오른쪽 위쪽에 보면 이제 옵션이 있고 그 옵션을 통해서 재생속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재생속도에서 한 1.5배에서 2배 정도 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저도 사실 그렇게 많이 보거든요. 내가 원하는 정보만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어떤 정보성 블로그들을 볼 때, 저는 그래도 말이 조금 빠른 편이긴 한데 말이 느린 분들이 되게 있어요. 두 배속을 해도 다른 사람들 1 배속으로 얘기하는 거 같은. 그래서 그렇게 많이 보는데, 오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진짜 경치랑 야 야경 그리고 밤에 여름밤의 정취 참 좋아요. 산책 코스로 딱이죠. 여기가 제가 얘기한 또 다른 핫스팟이에요. 이렇게 소나무도 이렇게 있고 발도 탁 오늘 이렇게 멋있게 떠졌네요. 그리고 약간 낮은 높이에서 남산은 조금 아래쪽에서 바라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서울 중구 쪽, 종로구 쪽에 야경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대학로의 야경도 볼수 있는데 대학로가 저는 이전에 수유 쪽에 살았거든요. 근데 수유 쪽 아시는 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강북 저쪽 북쪽에 있어요. 사우선 근데 거기는 술집이 엄청 많고 그래서 이 밤에도 엄청 반짝반짝하고 새벽 2~3시에 나가도 술집도 있고 먹을 것도 많고 막 그래요. 근데 이동네 와서 놀란 게 10시쯤 되면 가게들이 문을 다 닫아요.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와 달콤하시죠? 그래서 이전에는 야식을 되게 많이 사다 먹고 이랬는데 요즘은 여기 와서는 야식을 오히려 못 먹고 있어요. 음. 밤에 가면 어디 가서 뭘사 먹을 게 없어요. 패스트푸드점밖에 없고. 낙장 공원에 보면 이렇게 배드민턴장도 있어서 배드민턴도 칠수 있고요. 되게 좋죠. 저도 친구가 저희 집에 잘 놀러 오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자주 오고 그러면 배드민턴채를 하나 사서. 여기서 딱 치고 밑에 내려가면 이제 저희 집이 있거든요. 집에 가서 딱 씻고 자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가서 내려가면 낙산공원 초입 주차장 있는 데가 나와요. 어, 이런 정보를 공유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 낙산공원 이쪽 주차장에 또 꿀팁이 있거든요. 이 주차장 요금을 내야 되잖아요. 물론 이 꿀팁은 시간대에 따른 꿀팁이라서. 이게 조금 공유하기 애매하긴 한데 혹시라도 이 저녁에 데이트로 오시면서 주차에 대한 저녁보다 밤에 밤에 데이트로 오시면서 주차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은 이 메시지를 한번 보내 줘 보셔요. 그러면 제가 항상 보장되는 그 규칙은 아니지만 여기 몇번 다니면서 이제 본 공짜로 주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 드릴게요. 어 저기 또 냥코센세가 있네요. 양코센세 이 동네는 고양이가 은근 많아요. 근데 고양이들이 생각보다 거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렇게 다가가면 물론 이 친구는 이제 도망갔지만 아, 저 있다. 도망갔지만 안 도망가고 이렇게 먹이 주면 오는 애들도 많고요. 뿅. 미우미우 아, 도망가네요. 네. 잘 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제 뭐 거의 다 와서 낙상공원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 돼지형 왕돼지였습니다. 뿅!